지금 보여주는 시험은 어, 여기 고지배수로 상부하고 고지배수로 하부, 즉 보송강에 물이 빠져나가는 곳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동일한 레벨의 위치에 있어서 물이 빠져나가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 물을 가득 채웠을 때는 보송강 쪽으로 물이 빠져나갑니다. 아, 그리고 여기 레벨과 저기 레벨과 동일하고 이 상단의 레벨은 보송강의 레벨보다 상당히 높습니다. 아, 여기에 물을 가득 채우고 또 여기에도 물을 틀어서 흘러 넘치게 압력을 주는 실험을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기존의 레벨보다 높게 물을 채워, 채운 물이 빠져나가는지 안 나가는지를 확인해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물을 틀고 시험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물을 가득 채우겠습니다. 자, 지금 물이 가득 채워진 상태입니다. 물이 계속 흘러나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 압력을 주고 물을 흘려보내겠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류 쪽에 관수로와 개수로와 연결되는 부분의 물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시험을 통해서 강물이 흐르든 안 흐르든 간에 물은 빠져나간다는 것입니다.